제국주의와 재일동포의 그 부분에서 한일 병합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천구백십 년에 한일 병합이 일어나게 됩니다. 팔월 달이죠. 그리고 이, 이 한일 병합에 의해서 조선 총독부가 어, 이 통치기관으로 이제 서-, 에, 설립이 됩니다. 그리고 이 조선 총독부에 의해서 대한제국의 에, 황제와 아, 정부가 아, 폐지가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식민 지배의 통치기관으로서의 이제 조선 총독부의 위상이 예, 성립이 되는데, 이 조선 총독부는, 어, 문화인이라든가, 아, 일반, 어, 정치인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한 명도 없습니다. 전부 다, 아, 육군 대장이 주로 취임을 했습니다. 단, 어, 사이고, 어, 어, 사이토 마코토라고 하는, 어, 조선 총독은 유일하게 해군 대장이었습니다. 어, 그 이외에는 전부 다 이제 육군 대장이 예, 취임을 했던, 어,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그, 어, 조선 총독부의 총독을, 어, 군 출신이 계속해서 맡아왔다라고 하는 점이, 예, 굉장히 좀 이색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한일 병합을 하고 난 다음에, 에, 일본은 어, 일 차 세계대전을 이제 맞이하게 되는데, 물론 이제 일 차 세계대전이 천구백십사 년에서 천구백십팔 년까지 사이에 일어납니다만, 이 일 차 세계대전 당시에 일본은 연합국의 축으로, 어, 어, 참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러시아나 유럽 여러 나라에 군수품을 조달하는 역할을 이제 그 맡음으로, 어, 인해서, 어, 그 상당히, 상당히 이제 경제적인 호황을 이루는, 어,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이 그 군수품 조달에 의한 경제 호황이 결국 일본 자본주의를 발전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어, 예컨대 청일전쟁이나 러일전쟁 같은 것들을 통해서 그런 그 전시체제 속에서, 어, 일본 자본주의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발전을 하게 되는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천구백십사 년부터 십팔 년까지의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에도, 어, 그런 그 군수품 조달이라고 하는 그런 그 과정들을 통해서 일본 자본주의가 또 한 단계 발전하는, 어, 그런 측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전쟁에 참전한 나라뿐만 아니라, 어, 그 전쟁에 에, 여러 그 군수품이라든가, 아, 식량 이런 거를 조달하는 국가가 상당 막대한 이익을 얻는, 어, 그런 구조라고 하는 점은, 어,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일 차 세계대전이 일본에게, 에, 일본 경제에 미친 영향은, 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또 한편으로는 어, 이것이 이제 천구백오십 년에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그 한국 전쟁이 어, 패전 어, 상황에서 폐허 상태에 놓여 있었던 어, 일본의 새로운 국가 건설을 다시 하려고 할 때에 에, 경제력을 발전시키는 데에 상당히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그래서 어, 일본의 그, 어, 당, 당시의 정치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에, 굉장히 좋은 기회였다. 어, 그 한국 전쟁이. 그래서 어, 우리는 <laughs> 전쟁을 하고 있는데 에, 그 전쟁의 에, 그 결과 어, 군수품 조달 등을 통해서 일본이 에, 그 소생할 수 있는 계, 계기를 마련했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어, 일 차 대전도 그렇고 한국 전쟁도 그렇고 일본에게 상당히 중요한, 일본 경제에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뭐 한국 전쟁은 어, 그렇다 치더라도 이 일 차 세계대전 어, 상황이 에, 일단 한, 어, 타이완과 한반도를 식민지화한 이후에 에, 벌어진 그런 어, 전쟁이었습니다. 어, 그런, 그런 속에서 이제 일본 자본주의가 발전하게 되는 어, 그런 사, 어, 상황에서 어, 일본의 그 자본가들은 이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당시에 일본의 그 노동자들이 예, 다른 선진 자본주의 국가의 노동자들보다도 어, 그 저임금을 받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 이미 타이완이나 하, 한반도를 식민지화한 상태라고 하는 점을 고려했을 때 이 사람들을 사, 어, 활용을 하면 더 낮은 임금으로 어, 이 공장을 돌릴 수가 있다. 그리고 더 어, 노동 조건을 갖다가 어, 강제할 수 어, 있게 되지 않을까, 이런 측면을 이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세계적으로 저임금으로 평가되고 있는 그런 일본인 노동자들에 비해서 어, 그 한국인이나 타이완인들을 고용하게 되면 어, 이 어, 가격 경쟁력을 더 어, 임금을 낮춤으로 인해서 어, 더 확보할 수 있다, 이런 어, 생각을 하게 되면서 한국인들의 일본 이주를 요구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어, 사실 그 일본 사회에서 어, 재일동포의 그 형성이라고 하는 그런 그 측면에서 보면 제국주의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 제국주의 시대 속에서의 어떤 그 일본의 일 차 세계대전 참전이라고 하는 것이 재일동포 형성에 있어서도 어, 보이는 보이지 않는 어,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중요한 어, 의미가 있는 어, 그런 어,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값싼 노동력 어, 확보를 위해서 한인의 일본 본토의 이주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아, 도쿄부의 학무부 사회과에서 어, 천구백삼십육 년, 좀 이제 시간이 이제 그 뒤가 되는데요. 천구백삼십육 년에 펴낸 어, 재경 조선인 노동자의 현상이라고 하는 어, 그런 어, 책자가 있습니다. 에, 여기서 보면 어, 이, 이 에, 책자의 삼십오 년 오월 현재의 통계를 어, 보여주고 있는데, 어, 재경 조선인, 이 재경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도쿄를 말하는 거죠. 도쿄의 당, 에, 천구백삼십오 년 오월 현재 도쿄에 거주하고 있는 조선인 노동자의 구십 점 칠사 퍼센트가 농민이었다. 그리고 그 농민인데 그 농민들 가운데 대부분인 칠십칠 점 영팔 퍼센트가 자작농 출신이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 저임금이고 보다 가혹한 노동 조건이고 하기 때문에 어, 한반도에서 소작을 하던 사람들이 일본으로 건너가서 그러한 그 공장 노동자로 어, 활동을 했을 것이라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 쉽지만, 어, 일본에 이주를 해간 초창기 사람들은 어, 그런 자작농 출신들이 압도적인 다수였다라고 하는 점을 어, 이 도쿄 학무부 사회과에서 나온 어, 재경 조선인 노동자의 현상이라고 하는 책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구십 점 구십 퍼센트가 넘는 사람들이 농민인데, 농민들의 그, 어, 그 농업의 형태를 보면 자작농, 어, 소작농, 자작 겸 소작농 같은 어, 통계를 보면 뭐 칠십칠 퍼센트가 어, 자작농이다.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아, 이런 그 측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또 한편, 어, 천구백사십 년, 그로부터 이제 사 년 뒤에 나온 경성제국대학 위생조사부가 펴낸 토막민의 생활과 위생이라고 하는, 어, 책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이천십 년에 민속원이라고 하는 데서 이제 그, 어, 다시, 예, 그 출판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보면 서울 부근에 사는 토막민을, 어, 조사를 했습니다. 아, 여기서도 보면 소작농이 칠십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부근에, 에, 천구백사십 년 현재 서울 부근에서 거주하고 있는 토막민의 칠십일 퍼센트는 소작농인데, 일본의 삼십육 년 당, 당시에 일본으로 이주해간 조선인 농민들의 칠십칠 퍼센트가 아, 자작농이다. 다시 얘기해서 일본의 도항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어, 도항비를 마련할 수 있는 자작농 중심으로, 어, 일본으로 이주해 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조선의, 뭐, 어, 조선이 농업 사회고 농경 사회고 그렇기 때문에 에, 그 농촌 인구가 상당히 많았었는데 농촌 인구, 어, 농촌 인구 가운데 소작농은 서울 부근으로 와서 토막민 생활을 하고 자작농은 일본으로 거, 어, 건너가서 일본에서 물론 다는 아닙니다만 일본에 거주한 사람들 속에서의 퍼센트이기는 하지만 상당수가 자작농이었다라고 하는 점이 이 두 개의 자료에서 보면 극명하게 드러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일 병합 이후에 일본으로 간 사람들이 자작농 중심의 농민들이었다라고 하는 점이 좀 중요하게 우리가 다뤄야 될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본 자본주의 발달이라고, 발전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농업자가 도항 후에 어떤 그 일을 하게 되었나, 어, 그런 그 전업의 현황을 어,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천구백삼십오 년 조사를 보면 어, 직업별로 어, 그리고 이제 세대주와 독신자, 이제 가족들을 이 같이 간, 어, 사람들하고 이제, 어, 단신, 독신으로 이렇게 건너간 사람들, 어, 해서, 어, 세대주 천칠백오십사 명, 독신자 천사백팔 명을 대상으로, 어, 조사를 한 자료가 있는데, 여기 보면 한국에서도 농, 농업에 종사했던, 예, 농민이었는데 일본에 가서도 농민인 사람은 세대주로서 이주를 한 네 명에 지나지 않습니다. 근데 광업에 종사, 농업이, 농업에 한국에서 농업을 했다가 일본에 가서는, 아, 광업에 종사한 사람이 삼십일 명, 사십구 명, 세대주 독신자 각각 삼십일 명, 사십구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공업에 종사한 사람의 숫자를 보면, 어, 세대주가 오백구십일 명, 전체 천칠백오십사 명에 오백구십일 명이니까 약 삼십사 점 삼 퍼센트가, 어, 세대주 중에 삼십사 점 삼 퍼센트가 공업노동자로, 어, 그 전업을 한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많은, 어, 독신자는, 어, 무려 삼십구 점 삼오 퍼센트인 오백팔십팔 명이 공업노동자로 전환을 했습니다. 상업, 어, 교통업, 공무자, 아, 유업, 공무자유업, 어, 등등이, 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유직자로서 이제 직장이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 토목건축이나 잡부와 같은 일을 하는, 어, 사람들이 천칠백오십사 명의 세대주 가운데서는 무려 사십칠 점 팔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팔백육십칠 명이 에, 이 토목건축이나 잡부로, 어, 취업을 하게 되고, 독신자로 간 사람들 중에는 삼십칠 점 구사 퍼센트가, 어, 구사 퍼센트인 오백이십육 명이 에, 토목건축이나 잡부로 취직을 했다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양쪽을 모두 보면 세대주나 독신자나 공업노동자나 토목건축 및 잡부로, 어, 그 전업을 한 사람이 압도적인 어, 뭐 거의 에, 칠십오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을, 어, 차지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세대주와 독신자의 약간의 차이라 그러면 세대주의 경우에는, 어, 공업 노동자보다도, 어, 기타 유직자로서의 토목건축이나, 아, 잡부가, 아, 약 <clears throat> 한 십삼, 사 퍼센트 정도 더 많은 데 비해서 독신자의 경우에는 거꾸로 뭐 근소한 차이이기는 합니다만, 어, 예, 토목건축이나 잡부보다는, 어, 공업 노동자로, 어, 그 전업한 사람들 숫자가 조금 더 많았다라는 정도의 차이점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